예, 여기서 실전 팁을 드릴게요. 실전 투자 노하우. 내가 멘탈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야. 그러면 전체 포트폴리오의 구십 퍼센트를 중소형주로 다 채워야 돼요. 나머지 십 퍼센트는 뭐 배당 뭐 좀 이렇게 잘 주고 또는 뭐 대형주 이런 거 채워 놓고요. 이게 멘탈 강한 사람들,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중소형주들에 때려야 돼. 계속 모아가야 돼. 두 번째는 내가 멘탈이 약해. 그러면 아무리 중소형주를 주더라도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멘탈이 약해. 그러면 전체 포트폴리오 중에 구십 퍼센트를 대형주로 해보고 내가 한 서른 개의 종목을 산다. 그러면 스물일곱 개는 대형주로 채우고 한 세 개 정도는 중소형주로 하나씩 그냥 박아보는 거야. 그러면은 괜찮거든, 굉장히. 이게 전략이에요, 전략. 그러니까 형들의 역량에 따라서 그렇게 해보는 거야. 근데 자기 자신을 되게 과대평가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쳐맞아 보면 아, 알지. 케이오도 당해보고 하면은 아 이게 맞는 게 이제 무섭고 아 이거 함부로 가드 안 올리고 함부로 나대다가는 이제 겸손함을 배우거든 원래.